이번 영상에서는 인공지능 분류 모델을 평가하는 지표로서 confusion matrix, 즉 혼동행렬에 대하여 알아보고 직접 코딩 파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공지능 분류 모델의 성능을 평가하는 방법으로 accuracy, 즉 정확도를 사용하였습니다. Confusion matrix, 즉 혼동행렬은 정확도와 더불어 인공지능 분류 모델의 성능을 나타내는 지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예측 결과를 이와 같은 테이블 형태로 나타내어 모델 성능을 보다 심층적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Confusion matrix는 2차원 테이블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열은 실제 클래스, 행은 모델에 의해 예측된 클래스를 보여주고 있으며 그 반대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대각선은 정확하게 맞춘 빈도, 그 외에는 틀리게 맞춘 빈도를 나타냅니다. 여기에서는 A, B, C, D 네 가지 클래스가 주어졌을 때 각각에 대해서 얼마나 잘 맞추는지를 표로 나타내고 있는데 예로 A라고 8번 예측하였는데 그 중에서 6번은 맞고 한 번은 B, 다른 한 번은 D라고 다르게 예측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B의 경우 10번 예측했는데 그중 5번 맞추었고 3번은 A, 2번은 D라고 틀리게 맞추었습니다. 이 슬라이드는 데이터가 균일한 경우와 불균일한 경우에 대해 confusion matrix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와 같이 A, B, C, D 개수가 각각 10개로 균일한 경우 정확도가 위 모델은 0.675, 아래 모델은 0.625로 정확도가 높은 위 모델이 좀 더 좋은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 데이터가 불균일한 경우를 살펴보면 모델 1의 경우 정확도가 0.5, 모델 2는 정확도가 0.872라서 모델 2가 더 좋은 모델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모델 1의 경우 정확도는 낮지만 B, C, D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잘 맞추고 있지만 모델 2의 경우 A만 잘 맞추고 나머지 B, C, D에 대한 정확도는 낮은 편입니다. 즉, 모델 2는 거의 모든 예측을 A로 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가 도출된 이유는 B, C, D에 비해 A가 훨씬 많기 때문인데, 즉 데이터가 불균형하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데이터가 불균형한 경우 정확도만 가지고 판단하기에는 무리가 있기 때문에 다른 평가 지표가 필요합니다. Confusion matrix를 좀 더 살펴보면 특정 클래스가 맞냐라는 질문에 예, 즉 positive라고 예측하고 실제로도 예, positive로 맞은 경우를 true positive, TP라고 하고 대각선 영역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즉, 이거는 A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A라고 대답하고 실제도 A로 맞을 경우에 해당합니다. 반면 특정 클래스가 맞냐라는 질문에 아니요, 즉 negative라고 예측하지만 실제는 예, positive로 틀린 경우를 false negative, FN이라고 합니다.
즉, A가 아니라고 예측했는데 실제는 A인 경우로 예측이 틀린 경우를 나타냅니다. False positive, FP는 특정 클래스에 대해서 맞다고 예측했는데 이게 틀린 경우, 즉 A라고 예측했는데 실제는 A가 아닌 경우입니다. 만약에 B에 대해서 B라고 예측했는데 실제로는 B가 아닌 것은 아래와 같이 표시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True Negative, TN은 특정 클래스에 대해서 아니라고 예측했는데 실제로도 아닌 경우, 즉 A가 아니라고 예측했는데 실제도 A가 아닌 경우입니다. 아울러 B에 대한 True Negative는 아래와 같이 표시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C, D에 대한 True Negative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 언급한 True Positive, True Negative, False Positive, False Negative를 토대로 다음 값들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정확도는 전체 중 정확하게 맞춘 비율을 의미하는데, 즉 confusion matrix에서 대각선 영역을 의미합니다. recall, 재현율의 경우 실제 클래스에 대해서 분류 모델이 positive로 맞춘 비율, 즉 특정 클래스에 대해서 분류 모델이 얼마나 잘 예측하는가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precision, 정밀도는 예측 클래스 중 실제 값이 positive한 비율, 즉 모델이 예측한 클래스 중에서 얼마나 실제 클래스와 일치하는가를 나타냅니다. F1 score를 언급하기 전에 산술 평균과 조화 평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숫자들을 더해서 전체 개수로 나눈 것을 산술 평균, 숫자들의 역수들을 산술 평균하여 역수 취한 것을 조화 평균이라고 합니다. 극단적인 수치가 있을 경우 산술 평균은 크게 영향을 받기 때문에 평균으로서의 의미가 약해지게 됩니다. 반면 조화 평균의 경우 큰 값을 가지고 있는 쪽에 페널티를 부여하게 됩니다. 여기서 F1 score는 recall, precision의 조화 평균을 통해 구해집니다. Recall과 precision은 서로 trade-off 관계를 가지는데, 즉 한쪽이 높아지면 한쪽이 낮아지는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recall, precision이 서로 조화롭게 되는 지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F1 score는 recall, precision의 조화 평균이며, 이를 정리하면 recall과 precision의 곱을 그 합으로 나누고 이를 곱해서 얻어집니다. 결과적으로 F1 score는 데이터가 불균형인 모델을 평가하는 데 활용될 수 있는 평가 지표입니다. 본 슬라이드는 confusion matrix로부터 precision, recall, 그리고 F1 score를 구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간략히 설명하자면 주어진 A, B, C, D 각 클래스에 대해서 True Positive, False Positive 빈도를 세고 이로부터 precision을 계산합니다. 마찬가지로 각 클래스에 대해서 True Positive, False Negative 빈도를 세고 recall을 계산합니다.
그리고 precision, recall에 대한 평균값을 구하고 이들의 조화평균 값을 구하면 0.5라는 F1 score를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두 개 모델에 대해서 accuracy와 F1 score를 적용해보면 accuracy는 모델 2가 0.87로 높지만 F1 score 경우 모델 1이 0.5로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앞서 언급한 것처럼 모델 2는 A만 예측한 반면 모델 1은 B, C, D에서도 어느 정도 잘 예측하기 때문에 F1 score가 높은 모델 1이 더 낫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클래스별로 개수가 비슷한 밸런스 데이터의 경우 accuracy를 평가지표로 사용하고 imbalance한 데이터의 경우 F1 score를 평가지표로 사용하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Support Vector Machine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붓꽃 데이터를 분류하는 모델을 만들고 confusion matrix를 만들어 F1 score를 구하는 코딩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Jupyter Notebook 파일은 GitHub에 있으니 다운받아 직접 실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우선 NumPy, pandas, train test split 라이브러리를 importing한 후 엑셀 dataset을 불러옵니다. 그 후 X, Y를 배정한 후 training, test dataset으로 8대2로 나눕니다. Support Vector Machine 모델 구축을 위해 SVC 라이브러리를 불러오고 kernel 함수가 linear, C 값은 10, 감마는 1인 Support Vector Machine 모델을 만들어 SVM 변수에 저장합니다. 그 후 X training, Y training 데이터로 모델을 훈련시키고 정확도를 평가하게 됩니다. 그 결과 트레이닝 데이터로 정확도를 구하면 정확도는 97.5%이고 testing 데이터를 적용 시 정확도는 0.967로 붓꽃 품종을 96.7% 맞추었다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얻어진 결과를 토대로 confusion matrix를 만들고 F1 score를 구하기 위해 Confusion matrix classification report 라이브러리를 불러옵니다. 우선 실제 품종과 예측된 품종 결과를 actual, pred 변수에 array 형태로 넣고 confusion matrix를 만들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confusion matrix가 출력됩니다. 아울러 setosa, versicolor, virginica 세 가지 품종 이름을 넣고 classification report 명령어를 실행시키면 각 품종에 대한 precision, recall 값이 얻어지고 최종 accuracy, F1 score 값을 출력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Support Vector Machine을 사용했지만 지금까지 했던 다른 종류의 인공지능 분류 모델에 적용하고자 한다면 동일하게 모델을 실행시키고 그 다음 여기 코딩 부분을 연결시키면 됩니다.